박 부장님, 지금 뭐 하세요?
예, 지금 자동차 말끔히 세차하고서 마지막 감동을 지금 넣어드리겠습니다.
어, 기름까지?
아니요, 감동.
<laughs> 감동을 넣으시네요.
감동. 아, 이게 기름으로 보입니까?
아, 보기 좋습니다.
감동으로 보여야죠.
감동으로 보이네요.
아,
보기가 좋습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고 감동을 주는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유, 오늘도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지금은 아반떼 에이디 십팔 년형인데요. 여기 주행거리 보면은 삼만 칠천 킬로미터. 우리 고신교회 선교사님 방문하셔가지고 차량을 구입해 주셨습니다. 뭐 여름철에 궁금한 거 있으려나요?
여름철 하면은 에어컨이 잘 되는지 꼭 확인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네, 에어컨 또 필요하죠. 요즘에는 또 이제 많이 너무 덥다 보니까 여름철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통풍 시트 꼭 찾으시는 고객님들 많이 계세요. 여기 모던, 모던 등급인데 모던에는 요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던 등급의 통풍 시트 필요하시면 확인해야 되고요. 에어컨 가스나 냉매, 또 에어컨 이상 없는지 이 부분들은 꼭 확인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궁금한 거, 어, 차량을 언제 구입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받거든요. 박 부장님, 차 언제 구입하면 적기인가요?
꼭 필요할 때 딱 시간 맞춰서 박세종 부장님을 찾으면은 그게 적기죠.
띵동. 네, 제일 중요한 거. 뭐 십이월 달 구입하면 차 저렴하게 살 수 있나요? 일월 달에 뭐 세일하는 거 없나요? 이런 질문들 아닙니다. 차는 내가 꼭 필요할 때, 니즈라고 그러죠. 꼭 필요할 때 구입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중고차는 내 맘대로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버. <laughs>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바로 필요할 때 그때 구입하시면은 되십니다. 네, 또 고신교회 이렇게 많은 선교사님들께서 차량 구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차량 뭐 가장 명차죠. 아반떼는. 네, 잘 또 집 앞까지, 교회 앞까지 탑송해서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